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양요섭 포토북 언박싱을 해보려고 합니다. 어, 일단 봉투부터 뜯고 이렇게 예쁘게 포장돼서 뽁뽁이로 왔네요. 짜잔. 제가 성격이 막 급해가지고 잘 뜯을 수 있을지 조금 걱정이 되는데요. 깔끔하게 최대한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할 수 있겠죠? 아, 이렇게 예쁜 보라색의 팬클럽 키트가 왔습니다. 어, 이거 정말 예쁘네요. 다들 왜 이걸 엄청 소중히 하셨는지 알 것 같아요. 일단 비닐은 과감하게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종이 진짜 못 버릴 것 같아요. 스티커도 너무 예쁘고 보니까 요섭 오빠가 언박싱 할 때 이거 너무 막 뜯으셔가지고 그때 제 마음이 막 찢어졌었는데 이렇게 예쁘게 제가 좋아하는 보라색의 Bitter Sweet Memories 라고 써있네요. 그리고 이렇게 라이트에게 보낸다는 문구가 있어서 정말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보라색이라니 저희 취향 저격입니다. 연보라색 너무 좋아하거든요. 아, 근데 이 노끈이 엄청 잘 보관하고 싶은데 잘 안 풀리게 되어 있네요. 아, 이런 시간이 조금 걸릴 것 같습니다. 잘라내기는 어려운 것 같은데. 음, 어떻게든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해지더라도 다른 것보다는 풀고 싶어요. 에헤이, 꽝이겠네. 음, 풀리고 있어요. 풀려? 하, 정말 힘들게 풀었습니다. 아, 꽁꽁 잘 묶어줘서 이것도 버리지 않고 보관하는 걸로. 예쁜 보라색입니다. 제가 진짜 좋아하는 보라색이에요. 양요섭 오피셜 포토북이라고 쓰여있네요. 여기가 정말 뜯기가 어렵대요. 근데 요섭이 오빠가 북북 찍는 바람에 라이트들의 마음이 정말 같이 북북 찢겨나갔던. 어, 정말 이거 찍기 어렵긴 하네요. 이거 어떻게 다들 뜯으셨지? 아까 안 했네. 음, 정말 예쁘게 잘 뜯어보셨는데 양면 테이프가 좀 단단하게 지금 조심조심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래놓고 한번 실패하면 이제 못 뜯겠지만 최대한 살려서. 인터넷에 보니까 아, 어떤 분은 이렇게 조심스럽게 예쁘게 뜯었는데 본인이 방송하면서 버리신 분도 있다고 마음이 너무 아프다고 그런 글을 본 적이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서 진짜 빨리 왔으면 좋겠다 기다리고 있었는데 이렇게 도착을 해서 언박싱을 하다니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어, 그래도 조심조심 잘 뜯고 있어요. 이건 엄청 세네. 어. 오, 성공! 그 다음 여기서 이제 꺼내는 것도 조심스럽게. 아, 예쁜 포토북. 포토북 한번 뜯기 정말 힘드네요. 아, 포장을 너무 열심히 잘해주신 거 좋은데. 와, 이렇게 분리를 했습니다. 라이트에게 잘 보관하도록 할 거고요. 보이시나요? 요섭이 오빠 반바지, 오빠가 반바지 볼 때마다 반바지 했던 기억이. 근데 너무 예뻐요. 이 착장이 저는 정말 너무 예쁘더라고요. 어제 그 월드컵? 포토북 월드컵 하는 거 라이브로 봤는데 결국에 요 옷을 입은 것들이 일 등과 이 등이 돼서 요섭이 오빠가 올려줘서 너무 좋았어요. 저는. 어, 이거 여기 붙으면 안 되는데. 네, 너무 좋았었습니다. 제 짐벌에다 잠깐 붙여놓고 그러면 같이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하... 보이시나요? 어, 이 옷을 빌려서 입은 거라 했는데 추워가지고 춥, 반팔티를 안에 입고 있었는데 이 옷을 입으니까 왜 이렇게 예쁜지. 오빠 가을 웜톤도 아니라 그랬는데 쿨톤이라 그랬는데 겨울? 근데 이런 가을가을한 색상도 너무 잘 어울리네요. 다음은 이거 하얀 거에 덧대서 봐야 된다고 이렇게 그래야 예쁘게 보인다고. 근데 요섭이 오빠가 까만색에 덧대서 보는 바람에 얼굴이 잘 안 보였었는데 보이시나요? 나무 밑에 이렇게 사진을 빼꼼히 얼굴 하고 있는 거 너무 귀여워요. 음, 예쁩니다. 이번에는 엽서인가요? 이건? 아, 보라보라해서 너무 좋아요. 자, 첫 번째입니다. 요섭이 오빠가 앉아있는 어, 팔, 이거 정말 자세가 예쁘네요. 네, 눈을 감고 있는데 이 착장도 너무 예뻤어요. 어제 보면서 아, 예쁘다 하면서 라이브를 봤던 기억이. 요섭이 오빠가 좋아하지 않는다고 했던 샌들의 양말 착장. 그치만 너무 귀여운걸요. <laughs> 예쁩니다. 이거 이 옷 착장 보고 싶은데 그 홍콩이었나요? 거기 콘서트에서만 이 옷을 입어줬다 그래서 아, 아쉽습니다. 홍콩을 가지 못했어서. 음, 그치만 너무 예쁜 모습을 이렇게 사진으로라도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어, 이거 진짜 퓨어하게 나온, 저는 이런 사진 되게 좋아하거든요. 고개 살짝 들고 이런 자연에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의 사진 너무 좋아요. 음. 아, 이게 그 월드컵에 나왔던 사진 중에 하나일까요? 약간 중앙에 오빠가 있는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이 착장도 예쁩니다. 그 주머니에 손 넣고 이렇게 어딘가를 멀리 바라보는 이 느낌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음. 네, 그리고 이번엔 가로 버전이네요. 아, 이 착장이 되게 퓨어한 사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예뻐 예뻐. 그리고 이거는 오빠가 아이스크림 먹는, 아이스크림 같은 거 먹을 때 되게 촬영하기 힘들다 그래서 아, 사진에서는 너무 예쁜데 아, 찍기 어렵긴 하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녹으면 되게 찐덕찐덕하긴 할 거예요. 그죠? 그치만 라이트는 예뻐서 좋아하는 걸로. <laughs> 이렇게 엽서 사진들이 있었고요. 몇 장이야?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장이 이렇게 예쁜 요섭이 오빠의 일곱 장 엽서 사진이 있습니다. 잘 넣어서 다시 보관을 해주고요. 아직까지는 불량이 없는 것 같아요. 아, 이것도 스티커로 된 건데 너무 예쁘지 않아요? 어, 이거 어떻게 뜯어? 이 계란이 요섭 오빠가 말했던 썸씽 로튼, 저는 지난 썸씽 로튼 공연할 때 가서 봤거든요. 너무 좋았었었는데 그때를 기억하게 하는 계란이었다 그래서 삶은 계란, 음, 기억에 남고요. 이 사진 되게 좋아했어요. 야성미가 느껴지면서 얼굴에서는 아직 귀여운 느낌의, 그리고 이것도 아, 나무를 안고 있는데 너무 귀엽네요. 이 착장 너무 좋아요. 그리고 이 사진 되게 이등한 사진과 비슷한 느낌이지만 꽃에 누워있는, 네, 이때 요섭이 오빠가 하늘과 사진 작가님밖에 보이지 않는 그게 좋았다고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아이스크림 사진과 어, 벤치에 앉아있는 사진, 어, 너무 귀엽습니다. 이거는 한 장인 걸까요? 두 장인가?
한 장이 더 있습니다. 오, 맨 처음에 뜯었던 그 스티커와 똑같은 스티커, 그리고 그거의 노란 색깔, 그리고 이건 엽서 같은 느낌으로 사진을 스티커로 만들었네요. 그리고 요섭이 오빠가 갔던 곳들인가 봐요. 음, 너무 보라보라하니 예쁩니다. 이렇게 해야 잘 보이실까요? 네. 다시 이것도 넣어주겠습니다. 다음은 어? 이거 원래 절취선 있어야 되지 않나요? 절취선이 없습니다. 어, 오빠는 이렇게 뚜둑뚜둑하고 뜯던데 절취선이 없어요. 아, 절취선이 없어서 좋다는 분도 있고 있어야 좋다는 분도 있었는데 제 건 없는 게 당점이네요. 이것도 불량인 거라던데. 어쨌든 이 볼콕하고 있는 사진 너무 귀엽고요. V, 턱에 V 하고 있는 거. 어, 볼에 하트인가요? 너무너무 귀여운데 절취선이 없어요, 제 건. 이거를 불량이라고 교환 요청하기에는 이걸 또 얼굴을 자르라고 할 텐데 요섭이 오빠 얼굴 어떻게 잘라요? 아, 조금 더 고민을 해보겠습니다. 차라리 이걸 보관하고 다른 거를 다른 분께 한 번 더 사볼까 잠깐 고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앨범인데요. 앨범을 보기 전에 이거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섭이 오빠, 오! 이건 근데 저밖에 못 보겠어요. 옆으로라도 보시죠? 요섭이 오빠가 한 곳을 바라보고 있는 이 사진. 그리고 뒷면에는 그 홍콩 콘서트 때 입었던 그 착장으로 있네요. 어, 이렇게 하면 보이실까요? 네. 어, 저희 집이 좀 지저분해서 다시 수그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요섭이 오빠의 착장. 저는 이런 얼굴 너무 좋아요. 귀여워. <laughs> 그리고 하나 더 있습니다. 아, 어쩜 좋아. 너무 귀엽지 않나요? 반바지에 이런 보라색의 양말도 귀엽고 이 배경까지도 너무 잘 어울리는 그런 사진이에요. 이거는 직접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제 카메라로 다 담기질 않네요. 너무 커서. 그치만 이거 어떻게 써요? 못 써. 다시 보관해야지. 뒷면은 이렇게 귀공자 패션이라고 했죠? 반바지에 요섭이 오빠가 안 좋아하는 양말에 샌들. <laughs> 그리고 노란 색깔 자켓 입은 것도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노란색 되게 잘 어울려요. 그쵸? 이렇게 또 하나의 사진을 봤습니다. 브로마이드라고 해야 될까요? 네. 네, 다시 카메라 조금 조정하고. 아, 저희 집이 지금 좀 지저분해서. 음. 다음은 포토북입니다. 포토북 보이시나요? 오빠의 너무 귀여운 착장과 배경 이런 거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위에는 이번에 콘서트 팬 양요섭 솔로 콘서트 제목이 Bittersweet이었기 때문에 이것도 Bittersweet의 메모리, 기억인 것 같습니다. 자, 봉지는 버리고, 자, 지금부터 하나하나 천천히 보겠습니다. 어, 이거 다 못 피는데 요섭 오빠는 막 라이브 방송 보니까 완전 접어버리더라고요, 뒤로. 어떻게 접어 이걸. 주근깨 그려놓은 거 너무 귀엽네요. 같이 보셔요. 어, 어떻게 보여드릴 수가 없어. 직접 사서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제가 열심히 대신 볼게요.
아, 이게 초코우유 그 말씀하셨던, 음, 귀여워. 음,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이 사진도 올라왔던 것 같은데 어제. 음, 주근깨를 그려도 요섭 오빠는 예쁘네요. 저는 주근깨 있는 게 싫어서 빼려고 계속 하는데 있어도 귀엽네요. 어쩜 이렇게 다리가 예쁠까요? 반바지 입었을 때 되게 예쁘네. 이 초록초록한 눈망울이 너무 귀여워요. 눈이 땡그래가지고. 요섭이 오빠가 본인의 그릴 때 동그라미만 계속 그리면 된다고 그래서 그런가 하고 봤더니 어, 눈이 정말 동글동글해서 귀엽게 그려진 것 같습니다. 음. 어떻게 입에다가 옷을 넣을 생각을. 귀여워. <laughs> 되게 요섭 오빠는 확실히 포즈가 다양한 것 같아요. 이렇게 멀리 보는 그윽한 눈빛도 너무 멋있습니다. 이게 이번에 올라왔던 사진인가요? 월드컵 때 올라왔던 사진인 것 같은데 어쩜 이렇게 겨울 쿨 톤이라고 그랬는데 가을 웜 톤이 잘 어울리는지 색깔에 구애를 안 받나 봐요, 이거는. 저는 퍼스널 컬러 했을 때 가을 웜 톤이 나오긴 했는데 이 화살은 소품으로 따로 준비한 게 아니라 여기에 있었던 거라 그래서 오, 되게 신기하다 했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빵은 되게 맛있어 보여요. <laughs> 약간 꾸러기 표정의 얼굴? 음, 이런 귀염귀염한 느낌 좋아요. 양말 색상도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런 색상 하나 손민수 해야겠어요. 저도 하나 사야 되는데. 양말 사야지. 이거 그 전에 요섭 오빠였나요? 올려줘서 저 저장 했었거든요. 너무 귀여운 거예요. 이 발 또동또동거리는 게 영상이었나 사진이었나 올려줬던 것 같아요. 너무 귀여웠었어. 이게 이번에 월드컵 때 올라왔던 이 코트 다른 분께 빌려서 입은 거라고 했던 기억이 있네요. 이게 툭 하고 떠볼 것 같았다 라고 말했던. 이거 비가 와서 확실히 벤치가 다 젖어있네요. 오빠가 비 와서 다 젖어있었는데 여기 주변을 되게 많이 뛰어다니면서 찍었다 라고 했던 것 같은데 겨울 쿨 톤이라기보다는 가을 웜 톤도 너무 잘 어울려서 요섭 오빠 그냥 모든 톤을 다 갖는 걸로. 이것도 주근깨를 그렸었네요. 어, 그때도 잘 어울리네. 음, 예뻐.
음. 아니 비가 왔는데 반팔만 입고 있었으면 너무 추웠을 것 같아요. 코트를 진짜 잘 입어서 얇은 게. 이게 계단이라고 하더라고요. 보여준 거에서 계단에 올라가서 옆에 뜨는 거다 라고 해서 오 신기하다 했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손도 왜 이렇게 예뻐. 음, 귀여워. <laughs> 누가 꽃인지요. 음. 이게 그 썸씽로튼의 달걀 느낌이었다던 예쁩니다. 수도 되게 요섭 오빠 예쁜 것 같아요. 이런 꾸러기 표정 너무 좋아요. 어, 이건 다른 계란이 두 개였네? 하나인 줄 알았는데 두 개네요. 이 착장도 사진이 꽤 많네요. 계속 있네. 음, 계란을 계속 들고 있고. 이때도 근데 샌들에 양말 신었나 봐요. 보니까. 음. 음, 귀여워. 이런 얼빡샷 오빠가 라이트가 좋아하는 거 알고 있다고. 그 와중에 손톱 너무 예뻐요. 손도 예쁜데 손톱도 예뻐. 음. 어쩜 이렇게 귀엽게 생겼지? 이게 그 걷어내기 전 사진인가 봐요. 흰 티에 계란 들고 있는 거 보니까. 음, 예뻐 예뻐. 음, 이 흰 티인 거 보니까. 근데 확실히 좀 추워 보여요. 음, 라이언은 좋겠다. 음. 이게 돌다가 찍혔다 그랬나요? 그래서 돌에다가 찍혔다 그랬나? 그랬던 것 같은데. 저는 이 착장 정말 약간 그 일본 그 애니메이션 만화 뭐죠? 그 듀크 그 류, 류인가요? 그거 뭐였지? 그 데스노트 나오는 그 눈 밑에 까만 그 사람 느낌 나게 자세가 저는 그 생각을 했었거든요. 이게 어제 월드컵에 올랐을 때 약간 그 자세 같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너무 예쁘고 잘생겼죠. 그리고 이 사진 저는 되게 좋아하는데 오빠가 한쪽에 치우친 그 느낌이 싫다고 누워있는 이 느낌 좋은데 귀여운 얼굴에 근치 높은 공이라고 했던 그죠? 응? 어쩜 사람이 아 귀여워. 팔 근육을 가져보려고 되게 운동을 열심히 했는데 저는 근육이 정말 생기지 않는 체질이라 잘 안 되더라고요. 음, 귀여워. 음, 신발 눌지 않네? 안에 근데 양말을 신긴 신은 것 같아요. 덮어선 같은 거? 음, 예쁘다. 이 느낌도 되게 좋더라고요. 체스. 근데 바지가 문양이 되게 화려하네요. 얼굴 때문에 몰랐어. 얼굴만 보였어. 음. 같은 착장인데 여기 올 때까지 바지가 이렇게 화려한 문양이 있는지 몰랐습니다. 역시 얼굴 계속 얼굴로만 이 시선이 다 얼굴로만. 어? 이거 눈 마주치는 느낌 좋아요. 나른한 그런 느낌? 음, 귀여워. 이런 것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진짜 다리 엄청 길다. 아, 부러워. 어떤 사람 비율이 참 역시 사람은 얼굴과 비율이에요. 저는 여기 팔 근육 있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요섭 오빠가 딱 그래요. 지금까지 얼굴이 잘려서 보이셨네요. 아이고, 저만 즐기고 있었습니다. 음, 귀여워. 그래도 포토북은 분량이 없는 것 같아요. 포토북도 가끔 분량이 있다던데. 이게 요섭 오빠는 홀리한 그 느낌이 좋다고 그랬는데 두준 오빠가 정확히 뭘 표현하는지 모르겠어서 다른 사진을 선택을 했었죠. 음. 이 피아노 사진은 보지 못했었는데? 안 올라와 있었는데? 피아노 사진도 너무 좋은데? 이 약간의 낡은 그런 피아노 앞에. 야, 이거는 팔뚝과 얼굴만 보라는 그런 사진인 건가요? 음, 이런 나른한 그 느낌 좋아요. 헉, 아직도 안 못 봤어요. 어, 너무 좋아. 약간 머리 삐죽삐죽. 음. 옆에 끈 풀리면 어쩌려고 이런 옷을. 쪼리네요, 쪼리. 나중에 신발을. 아, 잘생겼어.
음. 이렇게 사진이 많은데 요섭이 오빠는 귀여워 귀여워 하고 그냥 넘어간 거예요? 이거 어떻게 그냥 넘어가? 계속 보게 되는데. 아, 이게 그 다른 스텝이었는지 누군가가 그려준 그림을 앞에 두고 찍은 이 사진 되게 마음에 든다 그랬던 것 같아요. 이런 사진. 이 사진은 아닌데 어떤 거였지? 이거 옆에, 아, 이게 말씀하셨던 삶은 달걀 드시다가 그냥 그 상태 그대로 찍었다던 그런 거예요. 전 이 사진도 되게 좋아했거든요. 어제 투표할 때. 저의 의견이 들어갈 수는 없었던 요섭이 오빠의 의견이 거의 다 들어갔던 그런 사진이었습니다. 음, 귀여워. 이런 옷이 어떻게 어울리지? 음, 귀여워. <laughs> 약간 나 화났어 라는 느낌인 건가요? <laughs> 빨간 이걸 뽐내고 있는 건가? 어, 이런 느낌도 되게 좋다. 근데 그림을 보고 있는 건가 봐요? 음. 안 어울리는 색깔이 뭐지? 음, 예뻐. 눈 마주치고 있는 이런 느낌 너무 좋아요. 음. 드디어 이 착장이 나왔습니다. 저는 이거 착장 너무 좋아요. 이 가디건 너무 예쁜 것 같아. 따라 사고 싶을 정도로 너무 예쁩니다. 음, 약간 보호 본능을 일으키는 표정? 이건 꾸러기 표정? 그 어제 라이브 할 때 팬분들이 쯔쯔가무시병 <laughs> 조심해야 된다고 풀에 안고 눕고 그랬어서. 음, 근데 너무 귀여운걸요? 너무 예뻐. 음, 너무 예뻐. 이것도 예쁘다. 이런 음, 비슷한 사진이 일 등을 했는데 사진첩에도 없고 없다고 하더라고요. 어머, 걸박샷. 이런 표정 너무 좋아요. 다들 꼭 사셔서 어떻게든 구하셔서 다시 이걸 보시기 바랍니다. 이거는 봐야 돼요. 음, 어떻게 설명해 줄 수 없어. 저라도 즐겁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예뻐 예뻐. 영상이 엄청 길어질 것 같아서 제가 너무 천천히 보니까 빠르게 돌려야 될 것 같아요. 지루하실 것 같아. 음. 이거 진짜 그 바탕화면 해놔야 될 것 같은 딱 그런 사진. 음, 귀여워. 이런 표정 너무 귀여워. 이거 너무 예쁘다. 진짜 이 착장 너무 잘 어울리네요. 너무 예뻐. 이것도 배경화면 해놔야 될 것 같은. 음. 저는 요섭이 오빠 너무 <gasps> 눈동자가 어쩜 이렇게 맑죠? 이게 이번에 이 등한 사진인가요? 아, 너무 예쁘다. 이 좋은 얼굴을 포토그래퍼 분께서만, 사진사분께서만 이렇게 위에서 봤다니. 내가 사진을 공부했어야 했는데. 정말 저는 똥손이어서 사진을 진짜 못 찍습니다. 아쉬워요. 이 귀공자 패션이라고 했던 이사님의 귀공자 패션. 근데 오빠가 안 좋아한다 했어요. 이 양말에 샌들 신는 거 패션을 잘 몰라서 뭐 좋아하지 않는다? 저도 그다지 샌들에다 양말 신는 건 안 좋아해서. 그치만 이 얼굴에 이 착장이면 좋아해야죠. 어차피 제가 신는 건 아니니까 제가 신는 건 안 좋아하는 거고 남들이 신는 건 그런가 보다 하는데 요섭이 오빠가 신으니까 너무 귀엽네요. 음, 이 사진도 귀엽고 이 사진도 귀엽고. 근데 이 아이스크림 되게 찍기 힘들다고 그랬는데 저는 너무 좋아요. 이 빨간색이 포인트가 되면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어머 이거 봐. 음, 꾸러기 표정.
이 사진이었나요? 더 아웃 포커싱 됐어야 된다고 했던 사진이? 어떤 거지? 그때 두준이 오빠가 좀 더 아웃 포커싱이 됐어야 되는데 했던 사진이 있는데. 응? 다리에 뭐가 묻은 건가? 빨갛게 묻어있네? 음, 뭘까요? 지금까지 못 봤었는데. 음, 귀여워. 음, 여긴 없는데. 아, 불량인가 봐요 또. 에이. 발에 빨갛게 뭐가 묻었습니다. 묻어있습니다. 점 두 개 같이 찍혀있어요. 음, 포토북의 불량이면 이거는 어떻게, 이거 양장을 어떻게 자르지도 못할 것 같은데? 어떻게 해서 해야 되지 이건? 음, 귀여워. <laughs> 이거 소품샵 안에 있던 분들이랑 들어가는 분들이랑 계속 눈이 마주쳐서 힘들었다고 했던 그 사진. 음, 근데 너무 예쁘네요, 소품샵이. 음, 밖에서 구경하고 싶었을 것 같아, 계속. 음, 드디어 이 착장 가을가을한 느낌이네. 음, 다리가 기니까 이런 바지를 입어도 잘 어울리네요. 옷을 찬 느낌? 이런 바지 입었는데 다리 근육이 도드라졌어요. 음, 귀여워. 햇살을 맞는, 이거 요섭 오빠가 좋아하는 사진이라 했던 것 같아요. 월드컵 때. 햇살 이렇게 딱 비쳐서 좋았다? 라고 했던 것 같은데. 퓨어한 그 느낌이라고 했던 사진들? 얼굴이. 음. 이것도 되게 귀엽다. 음, 음, 되게 귀여운데? 음. 귀여워. 이런 어두운 배경에 이 옷을 입었을 때가 더 얼굴이 윤곽이 뚜렷하게 나타난 것 같아요. 이것도 그렇고. 검은 머리도 참 잘 어울려요. 저는 예전에 노란 머리 했을 때 되게 좋아했었거든요. 그때 모습 되게 좋아하는데 블랙도 펄펄도 너무 좋네요. 어, 나 쳐다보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 드디어 홍콩 착장 나왔습니다. 크롭 기장의 아이라고 해야 되나요? 회색 바지. 저 회색 옷 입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거 입었다 그랬을 때 어, 너무 예쁘겠다 했는데 역시나 예뻤습니다. 야, 어쩜 이 많은 사진에 포즈가 정말 다양하게, 이 목에다가 스카프 한 것도 푸디 스카프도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음, 이거 봐. 이것도 쯔쯔가무시병 조심. 손목에서 향이 나나? 향수 뿌렸나? <laughs> 이제 거의 다 끝을 바라봅니다. 음, 예뻐. 음, 이 사진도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음, 꽃 속에 이렇게 누가 꽃이야? 끝났어요. 이렇게 또 불량인 걸 확인하고 몇 페이지였지? 체크해서 다리에 음, 이 착장이었죠? 다리에 빨갛게 어딨어? 이거다.
보이실까요? 여기 빨간색 점 두 개가 이렇게 분량 일단 요청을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이거에다가 이것도 안 잘려 있었어서 음, 하나를 다시 구해봐야 될까. 일단 조금 더 고민을 해보고 다시 포장을 해놓고. 아, 너무 예쁜데 왜, 왜 없는 거야? 음. 두 개를 샀어야 됐네요. 두 개 샀으면 어, 저것도 보관하고 이것도 보관하고 했을 텐데. 음. 지금까지 Bitter Sweet Memories 였습니다. 아, 그러면 우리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